나는 이제 찜질만 해갖고 어 이제 좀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냉동으로는 전국으로 보내는 거예요.
자, 여기 강원도래. 여기는 강원도.
왜
아, 햇살 좋고요. 그냥 이 강해 주는 느낌?
호떡, 호떡을 기계
아니 아니 사람이 사람이 직접 만들어.
저 이래요. 참, 분위기 괜찮지 않아요? 오케이, 비주얼. 여기가 춘천입니다. 춘천. 자, 자 오늘은 그냥 한창환 교수님이라고 우리 커피통, 저희 또 선배님이 되시고 어, 유명하신 또 우리 한창환 선생님하고, 근데 커피통에서 이렇게 분위기 한번 딱 잡아보고 조미로 넘어갈 거예요. <laughs> 일단 우리 내가 커피통에 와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일단 요렇게 가서 저리 갑니다. 이제 이제 창환 형하고 이제 재밌는 이야기 나눌 거예요. 자,
냉동실에서 냉장실 옮겨가지고 냉장실 한 삼십 분 정도 같은데 지금은 약간 냉동 상태가 돼 있어서.
음, 자, 형님 오늘 호떡 드셔, 드셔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아, <laughs> 맛이 좋은데요.
아, <laughs> 그거 아니 형 이거 그거는 좀 멘트가 좀 좀 저속해. 좀 더 더 up, up. 형님 오늘 저희 그 웰빙 호떡, 삼청동 웰빙 호떡을 드셨는데 어떻습니까?
음, 오븐도 좋고, 음,
오 분, 오 분 좋죠. 아니 오 분보다 자 정식 용어로 인덕션.
아, 인덕션.
네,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버터맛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소스가 워낙 삼청동 호떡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그것은 너무 맛있고, 어, 어.
네, 네, 예, 예. 네,
기름으로 이렇게 하니까 바삭바삭한 게, 아, 이건 먹다가 죽어도 모를 정도로 맛있네요.
네. <laughs> 요런 멘트 좋다. 먹다가 뒤질 만큼, 아 죄송합니다. 죽을 만큼 맛있다. 요거 좋다. 요거 요런 거 아주 좋습니다.
음, 그런,
형님 요 약간만 물러나시죠. 얼굴이 우리가 커서 화면이 꽉 차야 되는데 우리가 텅밖에 안 났어 아까.
음,
어, 형. 아니 근데 우리 형님하고 이렇게 그 커피통에 와서 아, 이 저 소, 저 소개는 이건 겁니다.
음,
커피와 호떡의 만남. 이걸 한번 저희 형님하고 이야기 나누려고 왔거든요. 이 이야기 들려드리려고 제가 아, 유튜브 지금 방송하는 거예요.
음,
이게 유튜브 방송이에요, 형님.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이제 진솔성 있는 얘기만 하면 돼. 왜? 우린 둘 다 공인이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있는 얘기만 하는 거야. 아까 같은 얘기 참 좋아. 왜? 먹고 죽어도 닦아준 좋으면 되잖아. 뭐 이런 거 아주 건전해.
역시 저기 에, 한국 빵 중에 호떡만한 게 어디 있을까?
네. 네. 아, 그러니까 한국을 대표하는
예, 삼청동 호떡은 정말 자랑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자랑.
예,
이런 멘트 좋다. 응?
예.
삼청동 호떡은 대한민국의 자랑이다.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선배님.
우리가 저기 호떡을 많이 먹고 아, 힘차게 말이죠.
네.
일어서고 아, 코로나도 물리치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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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코로나도 물리치고
뜨거운 거 많이 먹어야 돼요.
뜨거운 거 많이 먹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야지 몸이 살아나니까.
뭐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열기가 식어질 때 따뜻한 호떡으로 몸을 따뜻하게 해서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음. 자, 제가 커피 정말 자랑을 한다면요. 정말 직접 로스팅을 하시고, 아, 요 로스팅을 한 걸, 이거 그런, 아, 이게 뭐, 뭐라고 그러지 저걸? 추출? 아, 융드립. 아, 이것도 또 드립에 또 황제자 저기, 저기 우리 형수님 계신데, <laughs> 또 고개를 숙이시네. 근데 저, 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맛있는 커피와 함께 호떡. 근데 이제 형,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커피와 좋아하는 호떡이 있다. 근데 이 호떡하고 커피와 플러스 알파가 뭘까?
커피하고 호떡하고 플러스 알파.
호떡? 아, 뭐가 있으면 더 좋겠다.
아,
이런 거 대목에서 많은 사람들이 얘기가 이런 거 있어요. 휘핑크림, 그리고 아이스크림, 샐러드, 어?
음.
과일, 뭐 이런 얘기들 너무 많이 들어요. 아, 근데 실질적으로 그런 모양이 되면 되게 예뻐 보이고 맛있을 것 같아.
글쎄 이게 그 공극이 이제 어, 호떡 자체가 예, 빵에 비해서는 이제 공극이 작으니까 강한 커피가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네. 음. 네. 네. 강한 커피. 음.
그 에스프레소 더블샷 정도.
에스프레소. 오, 오, 그렇게 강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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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 아니, 그 뭐 커피를 전문으로 하시니까 제가 말씀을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에스프레소 더블 샷으로 딱 이렇게 얘랑 먹었을 때, 아, 얘가 다니까. 어? 그 우리, 우리 에스프레소 먹다가 설탕, 각설탕 먹는 그런 건가요?
에스프레소에다도 백설탕을 한 두세 스푼 넣고 어, 이 그 호떡하고 같이 먹으면 훨씬 더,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네. 네. 아.
고로
에스프레소에다 설탕을 넣고 그 에스프레소와 호떡을 먹는다. 야, 이거 형, 그 프랑스의 어느 몽마르트 고개에서 <laughs> 우리 먹, 그 마시는 느낌 아닐까 그러면?
그러니까 예.
오, 괜찮겠는데 이거?
그 약한 커피하고는 궁합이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이거 우린 그럼 유럽으로 가야 되겠네.
<laughs> 유럽으로 진출합시다.
<laughs> 아, 아, 유럽, 이거 유럽풍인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먹어봐도 지금 아메리카노를 먹는데 이 아메리카노는 물이 들어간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에스프레소 원액이지 않습니까? 야, 이거 상대적이네, 상당히.
그렇죠.
어, 근데 에스프레소가 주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에스프레소를 좋아하지 않잖아요.
원래 이제 에스프레소의 정통적으로 먹는 방식은 에스프레소에 이제 흰 설탕을 두세 스푼 넣어가지고 뽑기처럼, 어, 뽑기처럼, 예, 아주 훌륭한 뽑기가 돼, 뽑기 맛이 되거든요.
네. 네네. 어, 어, 뭐? 뽑기?
그렇게 마시면 달고나죠.
뭐 달고나요? <laughs> 달고나요?
예, 그렇게 마시면은 어, 궁합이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오케이. 네. 이야, 그렇구나. 저기 형수님, 에스프레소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돼.
네. 아니, 어, 더블샷하고 흰설탕 한번 뭐, 아니, 이왕이면 테스트 한번 해보지 뭐.
더블샷하고 흰 설탕. 예.
어, 오늘 여러분들 먹는 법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거 다 만들어 볼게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근데 형님이 생각하는데 되게 상상이 가는 거예요, 지금. 야, 그게 커피의 그 원액 있잖아요. 그게 진하지 않습니까? 진한 맛과, 아, 아, 예, 예.
여기 호떡 나왔습니다.
야, 여러분, 어, 어, 호떡, 이렇게, 아, 이게 웰빙 호떡.
완전 먹음직스러워.
어, 정말 이렇게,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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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방송사고.
잘라, 잘라.
<laughs> 미안, 미안. 저희 우리 또 한창환 교수님께서 직접 커팅을 해주시네요. 아, 좋아요. 야, 좀 작게 잘라주세요. 작게. 아, 형님도 근데. <laughs> 아, 아, 좋습니다. 저는 이게 호크만 들고 있어요. <laughs> 그냥 막 교수님, 뭐 선배님, 뭐 형, 뭐 다 나온다 오늘. 명칭이 오늘 죄송합니다. 워낙 제가 존경하는 분이라서 그 존경도 하고 또 친분도 있고 하니까 존칭에 대한 부분이 계속 나오는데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저희가 호떡은 준비됐어요. 이제 에스프레소 더블샷.
그렇지.
어, 에스프레소 더블샷으로 저희 호떡과 함께 아, 이 저희 우리 한창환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궁합이 맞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세요. 저도 기대가 돼요. 솔직히 제가 금방 아이스 아메리카, 우리 아메라고 하죠? 이게 딱 먹었는데 얘보다는 좀, 좀 강렬한 맛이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저 얘랑은. 그거는 저도 공감. 깊은 공감을 해서 어, 요거 나름대로 먹는 맛에 대한 정의를 또 한번 내리지 않을까. 오늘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정말. 아, 근데 역시 이게 교수님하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 이런 얘기 나올 땐 교수님, 개인적으로 얘기할 때는 또 형, 그러고 있다가 우리끼리 얘기할 때는 선배님, 뭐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에쏘, 에쏘 호떡, 프레소 호떡 둘 중에 어떻게 나을까?
에쏘? 에쏘가 나 쪽이야.
에쏘 호떡.
에쏘 또.
어,
그래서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대로 호떡 카페를 줄여서 호카페라고 이제 이름을, 호카페도 예쁘더라고요, 이름이.
어, 훌륭해요, 호떡. 음.
우연히 지었는데 이름이 예뻐서 호카페라는 명, 그 브랜드를 키우려고 합니다.
어, 에스, 에쏘 호떡이라고 요번에 이제 고마워요.
예.
<laughs>
아, 그렇지. 이렇게 세트로 에스호떡 괜찮겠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 형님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그, 아, 저렇게 두 스푼. 아, 리얼하다, 형. 앞에다 놓고서 카메라 앞에다 놓고 바로 세 스푼? 너무 많지 않아? 일단 뭐 우리 커피 박사님께서 알아서 뭐 이거 여기다 찍어 먹는 거야?
어.
어?
찍어 먹는 거야?
갑자기 찍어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우리 호카페 가면 어, 에스프레소 더블샷에 아, 다른 커피는 안 나왔으면 좋겠고 에스프레소 강한 것에 이제 호떡을 이렇게 해서 같이 먹으면 어, 외국 사람도 상당히 좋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예. 어, 어. 예. 어. 아, 그러면 오. 아, 이거 괜찮다. 외국 사람들에게도 입맛에 접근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진짜 거, 어, 지금 호떡 드셨고요. 에스프레소 더블 샷입니다.
음, 어, 어울림이 탁월하네요.
음.
음,
어울림이 탁월하다?
한번 드셔보세요. 다.
아, 이게 갑자기 그러면은
음. 여기 어, 호카페 가면 오로지 에스프레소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호카페에 가면 에스프레소만 나왔으면 좋겠다.
음. 더블샷 하나만. 에스프레소. 완샷 완샷씩 해가지고, 아니 완샷 투샷씩. 응. 음. 요새 코로나 관계로 제가 입에 댔던 것을 어, 같이 입에 대는 습성은 없어졌으면 좋겠고,
아, 그건 하면 안 되고. 절대 하면 안 되고.
음, 이렇게 하면 매스컴에서 얻어 터져야 좀.
어, 아주 터지지. 아, 근데 근데 갑자기 먹고 싶은 충동이 늘어난 느껴, 느껴지는 건 뭐죠, 이거?
음, 색감이 주는 음, 강렬함이죠.
어. 아마 잠깐만. 커피가 가장 원, 그, 저, 추출했을 때 원액이 에스프레소잖아요. 그러다 물을 섞으면 아메리카노가 되는 거죠.
그렇죠. 아메리카노. 음,
그러면 이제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아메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건 없고 완전히 순수하게 얘네는 원액을, 커피 원액을 즐기는 거 아니에요. 요 형태가 일반적인 거.
그런 일반적이죠, 그게.
그러면 이게 호떡하고 궁합은 아까 아메는 안 드셨지만, 어, 이씨, 여러분, 마, 다 드셨어요.
음, 음.
<laughs>
음. 거기에 <clears throat> 가장 대중적인 게 우유기 때문에 음.
어. 아, 예. 아, 우유. 우유.
그렇다서 우유
저도 이게 왔습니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보이시죠?
음.
타.
하나?
하나 더.
아니 하나 더 두 개씩.
두 개씩 하래.
그- 그래가지고 여기에 더 이제 감미롭게 조리하려면 어, 우유 거품을 살짝만 얹는 스타일로 어,
네. 아, 요 위에다가 우유 거품을 이거, 이거 쳐서 이거 하는 거 갖고 이거 뭐라 그래요, 뭐?
음.
이거 거품 치는 거 뭐라 그러지? 여, 자, 일단 호떡
살짝 얹기만 해도 돼요. 음,
에스프레소 괜찮다.
음. 약, 약한 커피는 안 맞을 것 같고.
응? 아, 약한 커피랑은 얘는 좀 부드럽고 너, 너무 부드럽고 강한 향이 있으니까 그 호떡 먹을 때 그 호떡에 커피 향이 딱 배어서 먹으니까 이것도 새로운 맛이네. 좀 재밌는데?
그럼
맛있어요. 그리고 느낌이 다르네.
완전 흙만 가져서 아니 어떻게 호떡을 흙만 가져오셨어요.
어? 아, 미안합니다. 자꾸 그 카메라 앞으로 오지 마세요.
예, 알았어요.
얘기를 못 하겠잖아.
아, 죄송합니다.
아, 예. 근데
고, 거기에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음, 어? 또 뭐 하시려고? 오늘 호카페 메뉴 다 지금 개발할 것 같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커피가 주는 푸근함이 호떡과 어우러지는 맛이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아메가 주는 느낌은 그냥 아 우리가 그냥 평상적으로 먹는 느낌인데 에스프레소랑 같이 먹으니까요. 진한 커피 향이 배어나오는, 근데 호떡이 주는 풍성함과 강한 커피가 부-, 만나니까 오, 느낌이 또 날이 새롭습니다. 또 이건 또 이야, 이거 저어야 되죠?
응.
우리 또 이렇게 저, 젓는 거 한번 해보고. 어, 여보. 자, 어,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호떡.
그래. 훨씬 부드럽네.
음.
왜 호떡을 안 먹고 먹어? 단맛을, 그 단맛만 먹으면 몰라. 나름 재밌어요. 에스프레소랑은 정말 재밌네. 우리 모닝 먹듯이 뭐 에, 베이글? 베이글에 아메가 잘 어울리나? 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형님 뭐 이렇게 아이디어는 아이디어니까 이거 낮에 한번 또 테스트 해보고요. 오늘 저희 우리 여기 춘천에 커피통에 우리 한창환 교수님하고 호떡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있습니다. <laughs> 풍미가 있네. 재밌네. 그거 먹고 먹어봐. 재밌어요. 음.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달다, 형. 와, 이건 정말 설탕가루네, 설탕가루.
원래 우유가 그 영양소의 보고이면서 인류의 젖줄이라고 하는데 어렸을 때서부터 죽기 전까지 가장 익숙한 맛이 아, 우유의 맛이고 우유 때문에 커피가 대중성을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에스프레소에 우유 뭐 연유를 첨가한다든지 해서 어, 우리 그 삼청동에 또 대한민국의 최고의 호떡과 아, 이렇게 같이 먹으면 환상의 궁합을 어, 가지고 갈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어. 네네. 네. 네네네. 응. 음. 야. 에스호떡 괜찮은 것 같아요. 어, 호카페의 메, 메인 메뉴로 어쩜 올라갈 수도 있겠네.
아무래도 이제 요새 배부른 시대니까 너무 배부르게 커피향을 많이 먹으면 짜증이 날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어, 호떡하고 어울리는 어, 아주 강렬한 느낌도, 그다음에 우유가 주는 부드러움, 커피가 주는 대중성, 아, 이런 향기, 이런 게 복합적으로 어우러지면 또 하나의 그 메뉴의 장르가 개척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네. 그렇죠. 음. 네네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 주옥 같은 말씀과 함께 이야기 되면서 우리 호떡과 커피의 만남, 아니 커피통과 호떡의 만남. 아, 이거 좋습니다. 오늘 너무나 좋고요. 이야기 들으면서 이렇게 커피 마시니까 너무 분위기 좋고요. 이거 일단 좀 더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서 좋은 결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인사하시죠. 이제 너무 많이 하면 이게 끊겨.
반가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끝. 아.